찬송가 580장 드리겠습니다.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봄 돌아와 밭 갈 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곡식이 거둘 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강산에 일하러 가세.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우리 귀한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백성으로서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옵고 그 오랜 기간 동안의 외세의 침략과 또 우리들이 무지함과 가난함과 또 우상숭배와 그런 모든 삶 속에서도 우리를 그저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복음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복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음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강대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이렇게 사랑하여 주셔서 온 세계 선교하라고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 깨닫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직하고 성실하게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땅 가운데서 아름답게 우리의 노동의 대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많은 사람들 앞에 우리가 하늘로부터 공급된 받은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된 뜻을 이루며 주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귀하고도 귀한 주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2021년 6월 18일 금요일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6장입니다. 잠언 26장 1절에서 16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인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오늘 잠언의 말씀에 가장 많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 미련한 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읽은 16절까지 그 마지막 부분에 보면 게으른 자다. 그래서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에 대해서 교훈을 주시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어떤 자인가? 지혜롭지 못한 자이죠. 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함이 바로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미련한 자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받으면서 특별히 잠언은 우리의 실생활에 지혜를 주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지혜롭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것은 단지 육적인 삶에 국한되지 않죠. 당연히 우리의 영적인 삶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지혜롭게 살 것인가, 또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어떻게 성실하게 살 것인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한다. 어떤 존귀함을 주는 것, 어떤 권력을 주는 것, 그런 것이 적당하지 않다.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 비 오는 것 같으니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 뭔가를 맡겨주는 것은 모두를 괴롭게 하는 일이죠. 까닭 없는 저주는, 자, 미련한 자가 하는 것이 까닭 없는 저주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가 마치 무엇을 알고 있는 듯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 듯이 착각합니다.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 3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가? 자, 말에게 채찍을 가하고 나귀에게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가 그 짐승들을 통제하기 위해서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 짐승들이 우리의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말과 나귀에게 사람과 같은 지혜가 있다면 굳이 채찍을 때리거나 재갈을 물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미련한 자는 뭐와 같은 것이냐? 이런 짐승에 비교된다는 것이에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막대기로 때려야지만 뭔가 그나마 행동한다는 것이죠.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우리 세상에서도 누구랑 뭐 말을 섞는다 이런 표현을 하죠. 말을 섞지 않겠다 이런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미련한 자에게 그가 말하는 어리석은 것을 따라 같이 대답을 하게 되면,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에 그대로 대응하게 되면 너도 그와 같이 될 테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대꾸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는 그냥 미련한 자의 수준에서 그렇게 하고 더 이상 말을 섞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다 그랬습니다. 고대 사회에는 어떤 통신 수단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편으로 사람을 보내서 소식을 전하곤 했죠. 그런데 지혜롭지 못한 자에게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발을 베어버리는 것 같다. 해를 받은 것 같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뜻을 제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전하거나 아예 전해지지 않거나 내가 뭔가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해도 그것이 나쁜 소식이 돼버리고 또 반대로 내가 어떤 슬픈 소식을 전하려고 해도 그것이 우스꽝스럽게 돼버린다. 그렇게 미련한 자는 말귀를 알아듣지도 못하고 자기의 사명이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일을 그르치는 자입니다.
자, 우리가 육적으로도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우리가 기별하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기별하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들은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또 전달하는 복음의 기별자이죠. 우리가 만약 영적으로 지혜롭지 못하고 미련하다면 생명의 말씀을 왜곡시켜서 그것을 도리어 다른 사람들을 멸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미련함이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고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 것인데, 오늘 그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에 어떤 내용이냐 하면 이 미련한 자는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여긴다는 거예요. 지혜롭게 여긴다는 거예요. 예. 게으른 자, 자기 자신을 지혜로운 사람 일곱보다도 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죠. 지혜로운 사람이 아무리 얘기를 지혜롭게 하고 권면하고 타이르고 가르치고 아무리 인도를 해도 미련한 자는 듣질 않습니다. 그리고 미련한 자는 자기 자신이 미련한 걸 모릅니다. 그러니까 문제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도리어 진짜 지혜로운 자보다 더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영적으로 소통되지 않기 때문에, 막혔기 때문에 귀를 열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자기의 내면 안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예, 한쪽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면 그 한쪽 다리에 힘을 쓸 수가 없죠. 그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와 같다. 힘을 쓰지 못한다. 아무 의미 없이 달려있는 것이다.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1절과 같습니다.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예, 우리 물매 하면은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썼던 그런 도구죠. 물매라는 것은 돌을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넣고 돌리다가 놔주면 돌이 거기서 날아가서 목표물을 맞히는 것입니다. 그 돌을 물매에 묶어 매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돌이 바깥으로 딱 나가서 목표를 맞춰야 되는데 거기에 묶여 있다는 게, 미련한 자는 그와 같다는 것이에요. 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다. 술 취한 자에게 가시나무를 들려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 가시로 찌르며 상하게 하겠습니까?
자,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아주 기술이 좋은 사람이 공교하게 정성을 들여서 만듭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의 조수로서 미련한 자를 고용한다면 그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아무짝에도 쓸데없고 도리어 일을 그르쳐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기술이 좋은 장인이 잘 자기의 기술을 가지고 뭔가 가치가 있는 물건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미련한 자를 고용해버리면 그것을 다 망쳐버립니다. 자, 11절에 우리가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예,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 그랬습니다. 예, 나쁜 것이 속에 들어왔을 때 그것을 토해냅니다. 그러면 그걸로 그 나쁜 것이 속에서 나감으로 말미암아 해결이 되죠. 그런데 미련한 자는 그걸 도로 먹습니다. 예. 돼지가 더러운 곳에 다시 들어가요. 자기 몸을 씻어놓고 더러운 곳에 또 들어간다. 그렇죠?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뭔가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은데 그것을 또 반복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미련한 자가 이게 토해내도록 안내를 받고 또 그 더러운 것을 씻어내도록 그렇게 도움을 받아 놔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그것을 반복해서 행하는 것이에요. 그 미련한 자가 그래서 미련한 것입니다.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은 정말 미련한 것이죠. 자, 12절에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자, 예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들이 스스로 의롭다 여기느냐? 스스로 의롭다 생각하면 그건 죄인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죄를 알면 그것은 의인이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그것이 의인이다. 자, 미련한 자는 뭐냐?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여깁니다. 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미련한 자가 자기 자신을 미련한 것을 알면요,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문제거리는 뭡니까? 미련한 자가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소통이 막혀 있고 복음 가운데 행하지 않는데 자기 스스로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처럼 착각하게 되면 그것처럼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미련한 자라고 하는 표현이 끝나고 13절부터는 게으른 자라고 표현이 바뀝니다. 자, 그럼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는 같은 맥락이지만 어떤 차이가 있는가? 미련한 것은 그 사람의 내면적인 기본이다. 그럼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삶의 결과를 말하죠. 그러니까 미련한 게 곧 게으른 것입니다. 예. 자, 게으른 자는 뭐라고 말하냐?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무슨 뜻입니까? 자기가 그러면서 집 안에 있으면서 나가서 일하지 않는 핑계를 댑니다. 바깥에 사자가 있으니까 나가지 마. 죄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나 혼자 죄 짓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같이 죄에 끌어들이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범죄자들을 보면 그런 특성을 많이 보이죠. 같이 죄를 저지르고, 같이 범죄하고, 그래서 같이 그 죄를 나눠 가집니다. 나도 너도 했잖아. 자, 게으른 자의 특징도 이와 같습니다. 나 혼자만 게으르고 다른 사람들은 성실한 것을 보지 못합니다. 같이 게으르자. 야, 나가지 마. 바깥에 사자가 있다. 바깥에 사자가 있다. 길에 사자가 있다. 핑계됩니다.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자, 문짝은 문틀 속에서 계속 그 속에서는 움직입니다. 그런 것처럼 게으른 자는 도무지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게으른 자는 심지어 그 손을 음식 그릇에 넣고도 그것을 들어서 입으로 올리는 것조차 괴로워한다. 아주 극단적인 게으른 자에 대한 표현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16절은 굉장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즉 지혜로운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의 특징이 뭐냐? 자기 자신이 미련한지 모르고 자기 자신이 게으른지 모르고 자기가 지혜롭고 자기가 제일 똑똑하고 자기가 성실하고 사리 판단이 바른 줄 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큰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못하면 영적으로 미련한 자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복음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행하지 못하면 영적으로 게으른 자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점점 점점 쇠퇴시켜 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점점 멀어지게 만듭니다. 육적으로서 우리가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는 이 세상 속에서 생산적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삶의 기본이 무엇이냐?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어떤 종류의 일을 하고 있든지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회는 굉장히 변화를 많이 해서 지금은 농경사회 중심이 아닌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서비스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공업을 하든 무슨 기계를 만들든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하든 물건을 판매하는 일을 하든 모두 다 농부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농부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자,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것이 가장 최고의 축복이다. 그 속에서 우리가 그 다음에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죠. 자, 농부의 마음은 바로 그렇게 정직함과 성실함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죠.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자에게 열매를 줍니다. 그래서 농부의 마음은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그 위에 자신의 열심을, 성실함을, 그리고 정직함을, 요령을 부리지 않고, 그것이 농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실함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또 농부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기다리는 것입니다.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금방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어떤 것이든 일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파는 일이건 어떤 기계를 만드는 일이건 남을 돕는 서비스업을 하든지 모두 다 이런 농부의 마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그 속에서 정직함을 바탕으로 성실하게 일하고 그것을 기다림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소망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한다면 이 세상은 정말로 진정한 성실, 그 성실의 열매인 아름다움, 진정한 노동의 대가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본분을 수행하면서 그 아름다운 열매를 가지고 서로 섬기고 돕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 잠언은 미련한 자가 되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 잠언은 게으른 자가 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지혜로운 자와 성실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신 귀한 뜻을 이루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각자의 본분을 정직함으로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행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열심을 다하여서 주의 귀한 뜻을 이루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능력 있는 주의 일꾼으로서 든든히 바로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삶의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성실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삶을 아름답게 주님 앞에 살아드려 하나님 아버지의 뜻하시는 귀한 아름다운 열매를 이 땅에서 맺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기를 소망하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